잠깐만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 민민철민입니다. 자, 오늘 할 것은 0.15.90 0.15.99 버전이 나왔습니다. 0.15.90.1이 나왔습니다. 한마디로 0.16.0입니다. 한마디로. 한번 확인해볼까요? 일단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좀 바뀌었지 않았습니까? 한마디로 여기 버전 0.15.95. 그럼 또 설정이 바뀌었습니다. 그럼 또 제가 또 놀라는 게 명령어가 추가됐습니다. 왜 이래? 네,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네, 지금 마크가 튕겼습니다. 좋네? 달라지지 않았습니까? 월드가 바뀌었습니다. 완전 컴퓨터 마크처럼. 왜 이래 이거? 0.10 0.15.9. 아, 잠깐만. 90.1. 한글로 합시다. 베타 빌드 1. 자, 난이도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어려움? 아, 평화로움? 평화로움보다는 전 일단 쉬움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방금 보셨죠? 들어가는 거? 와, 뭔가 현명해졌는데? 근데 이거? 보세요. 와, 이런 거 처음 봤는데. 아, 원래 있었나? 자, 보십시오. 아니, 제가 확인도 안 해봤는데 이런 게 나왔습니다. 저도 어린애가 좋아! 와! 같이 않습니다, 이제. 자, 확인을 해보면 여기 이게 딱 추가됐습니다. 바다 등.
뭔 살? 영어가 되나? 어떻게 하는 거지? 저 명령을 아예 몰라가지고 좀 이제는 좀 아니고 여기에 이제 이 영어로 되어 있네. 그럼 영어로 돼야지. 플레이어 초대 됐다. 자, 그럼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자, 설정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내 친구 추가 없죠? 이렇게 플레이 초대입니다. 자, 설정에서 이제 언어는 이제 어이씨 이걸로 바꾸고, 아니 한국어 바꿀래. 잠깐만, 그 전에 이렇게 설정이 프로필. 잠깐만요. 그거 어떻게 하지? 프로필. 아씨, 이거 왜 이래. 컨트롤 됐고, 터치 됐고, 프로필. 비디오. 이거 어떡하지? 비디오 설정에서 님들, 자, 이렇게 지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잠깐만 좀 멈추겠습니다. 아까 갖다 쓰신 이게 추가됐습니다. 아, 소리 뭐요? 들어가고 싶지? 어? 어? 소리 바뀌었죠? 난 물이 좋아. 난 물이 좋아. 난 불이 좋아. 눈성? 와, 소리 핵극혐. 와, 소리 핵극혐. 와, 소리 보소? 자, 이제 뭐가 또 추가됐을까요? 자, 소리. 아, 근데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어. 네, 이렇게 추가됐습니다. 아, 이게 끝이야? 너무 허무한데? 이게 끝인가? 결국엔 이게 끝인가? 지금 여기까지 추가된 것 같은데. 아씨, 잠깐만. 특히. 아시죠? Wither skeleton 해골만 딱 꺼내도 아시죠? 이 두 개만 딱 꺼내도 아시겠죠?
아니죠. 지금 아, 전 진짜 이런 걸 원했습니다. 이렇게 게임 모드 바꿀 수 있나? 기모디? 아니, 이렇게 좋은 게 추가되다니. 아니, 이렇게 좋은 게 추가되다니. 님들, 저 너무 좋지 않나요? 아, 뿌듯하다. 아, 뿌듯해. 아니죠. 아, 시끄러워. 아, 시끄러워. 진짜 와. 와, 와. 컨트롤. 아, 허기거기 짠줄 포션이 허기. 아니, 잠깐만요. 써봐, 써봐. 이렇게 계속 달리는 겁니다. 그 다음. 달릴 거 없어.
잠깐만요. 자, 이제 예고도 지났고 이제 진짜 0.16.0이 나왔네요. 네, 어떻게 까는 방법 가르쳐줄까요? 스토어에서 정품 내면 됩니다. 정품 사는 게 낫습니다. 지금 왔습니다. 드디어 16.0. 님들도 다운해보세요. 아, 이거 자동 점프 안 되네? 뭐 되나? 아, 안 되네. 아쉽다. 아, 이제 그거 좀 바뀌었나? 그 스트레이도 바뀌었나? 얘 스트레이 아닙니까? 아, 얘 말고, 얘 말고. 야생동물이랑 얘 말고 스트레이 아닙니까? 하나 스트레이요. 어, 렉 걸리네. 시야가 좀 내리면 안 되지. 뒤지면서 보네. 이제 평화로 지금 한번 여기까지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뿅!